업무의 집중력을 상승시켜주는 제품 세인트입니다. 세인트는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제거하고 업무 리듬을 올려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세인트의 버튼을 누르면 컴퓨터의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업무 시간이 시작되고요. 단위는 30분, 50분, 90분으로 선택할 수 있고 사이에 휴식 시간이 주어지죠. 이 시간 동안은 업무에 방해되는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SNS 사이트나 앱 알림 등 집중에 방해되는 요소는 차단하고요. 업무에 필요한 프로그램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간단한 조작으로 프로그램 등을 실행할 수 있는데요. 더블 클릭으로 캘린더를 열고 드래그로 업무 종류를 표시하는 등 필요에 따라 사용자가 직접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는 업무 성과 기록을 보여주고요. 생산성의 최적화를 위한 방법도 제안을 해줍니다. 10분 단위 일이 마무리될 때마다 점수가 부여되고 이런 직장 동료들과 경쟁 구도를 부여해준다고 하네요. 연동 애플리케이션은 OSX와 윈도우를 지원하고요. 후에 안드로이드와 iOS로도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세인트는 현재 인디고고에서 펀딩이 진행되고 있고요. 제품과 프리미엄 버전 앱 1년 구독료를 합쳐 39달러에 예약이 가능합니다. 업무의 집중력을 상승시켜주는 세인트였습니다.